불교와 토착신앙의 갈등과 포석. 이번 차시 수업을 마치면 불교가 전래되는 시기가 삼국이 왕권을 강화하던 시기였음과 이 당시 불교의 역할을 설명할 수 있으며 불교와 토착신앙의 갈등이 국왕과 신하의 경쟁을 대리하는 면모가 있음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차시는 불교가 삼국에서 수용되는 과정 중에 있었던 갈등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 그림에서 보이다시피 이건 석당기라고 해서 돌에 새겨져 있는 글과 그림인데요. 이차돈의 순교를 그린 그림입니다. 이차돈이라고 하는 신라 법흥왕 때의 신하가 불교를 공인하기 위해서 스스로의 목숨을 바친 이야기들이고요. 그 당시 목이 잘려 죽게 됩니다. 그런데 목이 잘려서 피가 흘러나와야 되는데 그 피가 흰색이고요. 흘러내리는 것이 아니라 보이다시피 하늘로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또 하늘에서 꽃비가 내렸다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그림이 자세하진 않지만 자, 자세하게 보이진 않지만 실제 이 석당기에는 꽃비가 내리고 있는 것들이 형상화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라 같은 경우는 고구려 백제와 달리 공인 과정에서 이런 이차돈 순교라고 하는 사건들을 겪게 되고요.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어, 삼국 공통적으로 아마도 불교 공인하는 과정 중에 아마 어려움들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추측할 수 있고 신라 중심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나 백제는 외국으로부터 소개를 받고 사원을 창건하고 승려의 출가를 허용하는 것이 몇 년 걸리지 않습니다. 그에 비해서 신라는 불교를 공인하는데 소개 이후 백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게 되고요. 공인 당시에도 이차돈의 순교라는 사건까지 일어나서 불교를 수용하는 과정 중에서 많은 갈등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라의 불교 전파와 관련한 문제입니다. 문제를 보고 정답을 생각해 보세요. 신라에서 불교가 공인되던 때 순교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이차돈입니다. 그럼 본격적인 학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앞서서도 잠깐 얘기했지만 불교 전래 이전에는 아, 어떤 토착 신앙들을 믿고 있고요. 천신신앙, 하늘에 어떠한 그 주재하는 신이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각 정치 세력들이 자신의 조상들을 신으로 숭배하면서 자신의 정치 권력을 또 정당화하고 있기도 했고요. 산악이라고 하는 높은 산들이 하늘로 올라가는 사다리 역할들을 한다라고 하면서 또 믿기도 했습니다. 뭐 그 외에도 많은 신들이 있죠. 또 당시 정치 지도자는 이런 샤먼적인 성격, 신의 이야기를 전달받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해서 소위 제정일치라고 하는 제사장의 기능과 군장의 역할을 함께하는 또 모습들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그런 과정 중에서 이제 불교가 우리나라에 수용되게 되고요. 바로 공식적인 이런 그 소개는 외국으로부터 사신을 통해서 어, 전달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이제 한국 학생들이 무슨 왕, 어느 나라의 무슨 왕 때 누구를 통해서 라고 하는 것들을 어쩌면 작은 퀴즈들을 위해서 또 많이들 외우고 있는데요. 고구려는 소수림왕 때 전진이라고 하는 나라의 북연의 왕의 사신으로부터 불교를 전달받고 순도라는 외국 승려가 옵니다. 마찬가지로 백제는 신묘왕 때 마라난타라고 하는 외국 승려가 와서 사신과 함께 와서 불교를 소개하고 있는 거죠. 신라 같은 경우 눌지왕 때 소개받았다라고 하고요. 당시 민간을 통해서 고구려에서 온 묵호자라고 하는 외국 승려가 중국에서 보내준 이러한 불교와 관련된 향 같은 것들에 대한 소개를 하게 되면서 또 그 신라에도 불교가 소개되었다라고 데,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소, 외국에서 불교가 소개되었다고 하더라도 바로 불교를 믿을 수는 없을 거고요. 앞서서도 얘기했다시피 소개받은 이후 자체적으로 우리가 사원을 창건하고 또 승려들의 출가를 허용하게 되면서 주체적 수용 단계로 넘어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외국을 통한 전례 전에도 우리는 민간을 통해서 불교를 또 소개받고 있기도 합니다. 그 증거로서 고구려 같은 경우 불교가 외국으로부터 소개받기 전에 그 전진을 통해서 공식적으로 소개받기 전에 중국 승려와 편지를 주고받은 고구려 도인이라고 하는 존재가 확인이 됩니다. 이름은 알 수가 없고요. 도인이라고 불리고요. 당시 이 도인이라고 하는 명칭은 승려를 포함한 어떤 종교 지도자들을 언급하고 있거든요. 중국 지둔이라고 하는 중국 유명한 승려가 고구려 도인에게 보낸 편지가 있고 그 편지 내용에 불교적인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서 고구려 사람으로서 불교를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중국을 통해서 외국, 외교를 통해서 불교를 전달받기 전에도 이미 민간에서 어느 정도 불교를 약간 알고 있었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신라 같은 경우도 일성군이라고 하는, 일성군이라고 하는 지역이 고구려와 쉽게 통할 수 있는 골목에 있는 지역이거든요. 그 일성군의 모래네 집에 묵호자나 아도라고 불리는 승려들이 왔다라고 하는 내용들이 있어서 외교적인 방법을 통한 불교 소개와 또 민간을 통한 어떤 불교 전례 양측의 이 어떤 방향, 양, 방향에서의 어떤 전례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러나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신라 같은 경우는 고구려 백제와 달리 공인의 어려움을 겪고 있고 백 년이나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런 과정 중에서 또 불교와 기, 기존의 토착 세력들이, 토착 신앙들이 충돌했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우선 삼국유사에 전하고 있는 사금갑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통해서입니다.
소지왕 때의 이야기고요. 소지왕이라고 하는 국왕, 그러니까 눌지왕 때 들어와서 법흥왕 때 공인되기까지 중간쯤에 위치하는 국왕인데요. 이 소지왕이 밖으로 외출을 나갔다가 까마귀, 쥐를 통해서 봉투를 얻게 되고요. 그 봉투 안의 내용이 사금갑입니다. 현악기가 들어가 있는 현악기를 보관하는 상자를 쏴라 라고 하는 문구죠. 궁궐로 돌아와서 그 문구대로 금갑을 화살로 쏘았더니 그 안에서 왕비와 사통하고 있던, 간통을 저지르고 있던 궁궐 안에 승려가 발견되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아직 신라가 공식적으로 불교를 공인하진 않았지만 왕실 내에서, 궁궐 내에서 승려들이 존재하고 그들이 어떤 불교 수행을 하고 있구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바로 이 사금갑 사건을 통해서 승려가 쫓겨났구나, 아직 공식적으로 불교를 믿지 않고 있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죠. 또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결국 이차돈의 순교를 통해서 불교를 공인하게 되고요. 그 이야기는 삼국유사 원종흥법 염촉 멸신이라고 하는 이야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원종은 법흥왕의 이름이에요. 법흥왕이 흥법, 불교를 흥하게 했고 불교를 공인했고, 염촉은 이차돈의 이름이거든요. 이차돈이 멸신, 자기의 몸을 버려서 불교를 공인하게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법흥왕 불교를 공인하고 싶어 했지만 신하들의 반대, 토착신앙을 믿었던 군신들의 반대 때문에 불교를 공인하지 못하게 되고요. 사원 창건도 쉽게 하지 못합니다. 근데 이차돈이 왕명을 받았다라고 거짓말을 하면서 사원을 창건하게 되고, 이 때문에 왕명을 거짓되게 말했다라는 이유로 이차돈이 처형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앞서서 그 석단계에서 봤다시피 이차돈이 죽는 과정에서 자기가 죽을 때 신비한 일이 있을 것이고 그것이 불교의 힘이다라고 이야기하게 되는데요. 목이 잘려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흰피가 솟아오르고 꽃비가 내리고 또 진동, 신비로운 진동들이 있게 되면서 당시 불교의 공인을 반대했던 군신들이 승복하게 되면서 불교가 이제 믿어지게 되고 공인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차돈의 순교까지 있을 정도의 반대들이 있었고 그 반대, 오랜 반대를 통해서 불교가 공인되었다. 그래서 신라가 불교를 공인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라고 하는 내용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바로 이러한 과정 중에서 앞서서 얘기했던 그 사금갑이라고 하는 사건에서 승려가 간통을 저지른 죄를 짓긴 했지만 어쨌든 궁궐 안에 분수승, 향을 태우면서 무언가를 기도하는, 국왕의 아마 장수라든가 뭐 국가의 운명을 위한 기도들을 하겠죠. 그런 분수승이 존재함과 함께 그 분수승을 쫓아내게 될 때 쥐와 까마귀를 통해서 봉투를 얻었다라고 했는데요.
그 외에도 뭐 돼지라든가 할아버지, 일간 등등의 존재들이 등장합니다. 이들 모두를 우리는 바로 토착신앙과 관련된 샤먼적인 존재라고 보는 거고요. 결국 이런 샤먼적인 존재들의 어떤 고발로 인해서 분수승이 퇴출당하는 과정 중에서 토착신앙과 그러니까 불교가 갈등하고 있고 불교가 정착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가지고 있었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혜통과 용, 어, 삼국유사 혜통항용이라고 하는 내용이 있어요. 혜통이 용을 항복시켰다라고 하는 겁니다. 용이라고 하는 존재는요, 전 세계적으로 존재하는 어떤 신비한, 그러니까 실제 존재하지 않은 동물이죠. 아, 용은 아시아 지역에서 물을 다룰 줄 아는 신비한 존재고 바로 토착신앙과 밀접한 관련을 갖고 있습니다. 그 용이 혜통이라고 하는 승려를 계속 괴롭히다가 결국 혜통에게 승복하고 혜통에게 승려로서의 그, 그 불교 신자로서 믿어야 할 계율까지 받게 되면서 복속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용이라든가 쥐, 까마귀 등으로 대변되는 존재들, 바로 토착신앙과 승려들이 계속 충돌해왔다라고 하는 것들을 알 수 있고요. 그러한 충돌 과정 속에서 결국 이차돈의 순교 이후 신라는 불교를 공인하게 되는 겁니다. 불교를 공인한 이후부터는요, 신라 입장에서는 이제 우리나라가 거꾸로 불교를 적극적으로 믿게 되면서 오랜 불교의 역사가 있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에서 우리가 불교를 공인하지만 과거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는 시기에 우리 땅은 불교를 믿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소위 이것을 전불시대의 인연이라고 얘기합니다. 칠처 가람지, 일곱 개의 가람터가 있다. 천경림 등으로 불리는 이 지역은 사실 토착신앙의 장소였습니다. 근데 이후에 바로 불교가 공인된 후 그곳에다가 사원들을 창건하기 시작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 이곳은 예전에 절이 있었던 지역이다. 그러므로 다시 절을 짓는 거다. 우리 땅은, 우리 땅은 예전부터 불교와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거죠. 또 가섭불 연좌석이라고 해서 가섭불이라고 하는 과거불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은 경우 불교라고 하면 석가모니라고 하는 한 명의 인간의 부처를 알고 있지만요. 불교에서는 그 석가모니 이전에 여러 명의 과거 부처가 있었다라고 얘기하고요. 그 중에 한 명인 가섭불이 우리나라 땅에 와서 수행하고 있었다. 수행하면서 앉았던 돌이 현재 황룡사에, 물론 그 현재는 지금이 아니라 신라시대겠죠. 그 현재에 있다라고 하면서 우리나라와 신라와 불교의 인연들을 강조하면서 적극적으로 불교를 믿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불교를 공인하는데 적극적이었던 국왕은 이 불교를 통해서 왕권을 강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신라는 고구려를 통해서 불교를 받게 되는데요. 또 그 고구려는 중국 북조의 불교를 수용하게 됩니다. 근데 당시 중국 북조의 불교 분위기가 왕권이 강해서 왕이 곧 부처다, 왕죽불이라고 하는 의식들을 갖고 있습니다. 국왕이 부처의 환상으로서 통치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북조의 의식이 고구려로, 고구려로 신라로 어, 들어오게 되면서 신라 국왕은 적극적으로 이런 의식들을 이용해서 왕권을 강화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갖고 있습니다. 불교를 공인했던 이 법흥왕은 굉장히 과도기적인 상황의 국왕입니다. 왕권 강화를 하던 시기의 국왕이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자신이 육부의 소속, 당시 신라는 육부의 연맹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육부의 한 사람이다. 그것의 상위인 그것들을, 그들을 통제하는 국왕이 아니라 나도 아직 육부의 한 사람이야 라고 하는 인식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절대적인 권력을 아직 행사하지 못하고 있었던 사람이 법흥왕인데, 바로 불교를 공인하면서 불교를 통한 망죽불 의식들을 통해서 왕권을 강화하려고 하는 의식들을 가졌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바로 이 불교는 이 국왕의 왕권 강화의 의도를 가지고 받아들인 이 불교는 조상신을 추월한 기존에 있었던 토착신앙들의 상위 종교로서 토착신을 믿었던 군신들을 억압하고 또는 통제할 수 있는 신앙으로서 이용되게 되고요. 바로 불교는 이러한 국왕 권리를 옹호하는 데 이용이 되게 됩니다. 또 이러한 불교가 들어온 후 승려들이나 불교는 국가를 위해 활동하는 모습도 보이게 되는데요. 원광이라고 하는 승려는 승려임에도 불구하고 외국으로 보내는 군사협조 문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걸병표입니다. 군사를 요구하는, 군사를 좀 보내주세요 라고 하는 거죠. 승려는 살생하면 안 되는 계율을 지키고 있습니다. 살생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계율을 지키고 있는데요. 전쟁이 나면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 죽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광은 자기가 승려이지만 국가의 소속원으로서 국가를 위해서 일하겠다라고 하는 의식들을 보이면서 이런 걸병표라든가 세속오계 같은 것들을 작성해서 국가를 위해서 협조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융천 같은 경우는 혜성가, 혜성이 등장합니다. 일식이나 월식, 혜성 같은 별이나 천체의 움직임들에 대해서 과거에는 이것이 인간에서 일어난, 인간 세계에서 일어난 문제점들을 하늘에서 벌 주려고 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의식들이 있거든요. 혜성이 나타나게 되면 사회가 혼란해지게 됩니다. 그랬을 때 융천이 혜성가라고 하는 노래를 지어서 혜성이 사라지게 했다라고 하는 것도 승려들이 국가를 위해서 어떤 협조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불교가 이제 공인된 이후 토착신앙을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그 토착신앙을 포섭하고 있기도 합니다. 앞서서 토착신앙의 장소였던 칠처 가람지의 사원을 건립하기도 했다라고 했고요. 또 이후에 우리가 얘기하게 될 원효의 금강산매 경론의 저술 과정에서 보게 되면 샤먼적인 존재인 무당이라든가 용왕의 협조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또 현재 한국의 사찰 내에는 산신각이라고 하는 존, 그 건물이 존재하는데요. 산의 신을 모시는 정각이죠. 기본 토착신앙의 대상을 불교에 포섭하고 있는 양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삼국은 앞서서 얘기했다시피 중국으로부터 불교를 소개받고 신앙을, 그 불교를 믿는 것을 허락하는 과정을 거쳐서 불교를 공인하게 됩니다. 아, 처음에는 토착신앙과 불교가 충돌하기도 했지만 불교가 공인된 후 불교 안에 토착신앙의 요소들을 포섭하고 있고요. 고구려를 통해서 받아들인 불교가 북조의 불교의 의식들을 가지고 있고, 이런 북조의 왕죽불 이론을 신라가 적극적으로 이용하면서 바로 왕권을 강화하는 데 불교를 이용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